열 시 이십오 분. 계란 프라이?
응, 내 젓가락도 가져가자. 어. 각도 잘못 잡았어. 너무 내가 안 보여.
여러분, 진짜 제가 원래 계란을 좀, 아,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계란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고 조금, 음, 싫어하는 편도 아닌데 그래도 그냥, 그냥 먹는 느낌? 근데 진짜 밤에 먹어서 그런지 진짜 지금 엄청 배고프거든요? 음, 진짜 맛있네요.
내가, 내가 해준 게 맛있는 거야. 내가 해준 게 맛있는 것 뿐이야.
노른자. 와, 노른자.
잘 익었지?
음.
근데 오늘 영상 올리는 날인가?
아, 내일, 내일.
내일 올리게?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음.
와, 맛있다.
마지막 한 조각. 어, 맛있어요. 동생이 먹, 먹방.
화장실.
어.
아이고,
어, 뭐야, 반숙처럼 됐는데?
반숙됐다.
한번 보여줘봐. 반숙처럼 됐어요, 여러분. 계란 노른자가.
계란, 계란 풀어, 풀어봐야겠다. 야, 이거 딱, 딱 맛있게 됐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카메라 보고만 해. 나보고 하지 말고.
시중에 파는, 다 먹었어.
자, 이렇게 오늘은 동생, 아, 동생이 해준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 열 시 삼십오 분에 어, 야식이라고, 어, 밤에 먹으면 야식인데, 어쨌든 야식으로 동생이 해준 달걀 프라이, 달걀 프라이 먹방 맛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흔들어. 너 오늘 해볼래? 이거 딱 하는 거?
응.
해봐. 하나, 둘, 셋!